Run. Eight.
팔백 미터 기록이 어떻게 되시죠? 필승! 안녕하십니까, 개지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안성 종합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왜 나와 있냐? 오늘은 네, 어, 우리나라에서 소방관 일 등 하고 계시는 윤바울씨. 아, 이 윤바울씨와의 저의 인연은 작년 하이록스 때 제가 어, 운동을 좀 하고 나갔습니다. 근데 거기서 처참하게 발렸습니다. 처참하게 발려가지고, 예, 설욕전 오늘 하러 왔습니다. 윤바울씨. 예. 아, 이분이 달리기가 엄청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어, 또 세계 소방관 대회를 나가기 때문에 그걸 연습 삼아 이제 몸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랑 한번 대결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안성까지 왔습니다. 윤바울씨, 예, 윤바울씨. 아, 몸 보십시오, 몸 보십시오. 살아있습니다. 예, 아, 팔백 미터 자신 있으십니까?
아, 자신 없고요.
예.
열심히 한번 뛰어, 뛰어보겠습니다.
팔백 미터 기록이 어떻게 되시죠?
어, 이 분 칠 초.
이 분 칠 초.
네, 이 분 칠 초.
좋습니다. 예, 그러면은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서. 아,
화이팅!
아.
Run. eight hundred meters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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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네. 아, 아,
소감.
마지막에 안 잡힙니다. 아, 역시 우리나라 일 등 일 등입니다. 소방관. 와, 이러니까 우리나라가 안전하게, 안전하게 우리 시민들이 안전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엉덩이 너무 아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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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박제되겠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후, 완전히 발렸습니다. 예. 그냥 마지막에 뭐 해보지도 못하고 발렸습니다. 와, 바울씨 대단합니다. 이 분 사 초. 아, 아, 후반부로 갈수록 더 힘이 붙는 게, 야, 아주 대단하십니다. 대단하셔. 와, 저는 엉덩이가 너무 말려가지고 마지막 이백 미터부터 좀 스피드를 내긴 했는데 백 미터에서 아, 완전히 퍼져가지고 아, 후, 오늘 제가 발린 것 같습니다. 아, 다음에는 좀 짧은 거 사백, 육백 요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백, 육백은 내가 안 지지. 윤바울 코를 단단히 눌러주겠어. 오늘은 팔백으로 내가 도전해줬지만 사백, 이백으로는 한번 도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지금 끝나고 어, 시간이 많이 안 돼가지고요, 인터벌까지 뛸 것 같아요. 네, 바울씨랑 또 멀리 왔는데 이것만 뛰고 가기 좀 그래서 네, 인터벌까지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백이십 초.
아, 아.